준비는 사실 뭐 <laughs> 많이 한 건 아니고요. 그래도 이거를 계기로 해서 그동안 제가 삼십 년 동안 살아오고 또 중간중간 힘들었던 것 이런 거를 좀 정리를 해서 그래도 짧은 시간 내에 요약을 해야 되니까 뭔가 메시지를 또 전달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제가 살아온 이야기가 요즘 이제 코로나 시대에 다들 힘들고 어려운데 제 얘기를 통해서 용기를 얻고 또 행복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 제 얘기를 한번 이렇게 도-, 되돌아봤습니다. 흔히 첫인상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첫 만남에서 인상 깊은 기억이 있으면 그것이 이후에도 크게 작용을 합니다. 제가 삼십 년 이상 신경외과 의사로 살아왔는데 신경외과를 전공으로 택하게 된 계기가 그러했습니다. 의과대학을 다닐 때 빈민지역 주말진료 봉사를 다니면서 가난한 환자들의 질병 문제는 의사 일개인으로 어찌할 수 없다는 생각 때문에 보건행정 또는 산업의학 같은 걸 전공할까도 생각을 했지 수술하는 의사는 생각해 보지도 않았습니다. 의대를 졸업하고 인턴 첫 과를 신경외과로 배정을 받았는데 뇌질환 치료를 하는 신경외과는 위중 환자가 굉장히 많은데도 불구하고 전공의 숫자는 적어서 전공의 때 거의 잠을 못 자고 일하고 전문의가 되어서도 응급 환자 호출로 본인 생활이 거의 없는 수련받기 가장 힘든 과 중에 하나였고 인턴 생활도 가장 힘든 과였습니다. 하지만 뇌수술을 하는 교수님들을 지켜보면서 멋진 의사로 보였고 열정적으로 일해보고 싶다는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런 처음에 강렬한 인상이 너무 커서 열두 달의 인턴 생활을 다 마치고 난 후에 누구의 조언도 없이 저 스스로 신경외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뇌는 우리 몸의 모든 것을 조절하는 매우 중요한 기관이죠. 그래서 뇌종양이나 뇌졸중 등 진단을 받게 되면 환자분들은 정말 큰일 났다고 생각을 하십니다. 평소 별일 없이 잘 지내다 갑자기 이런 진단을 받게 되면 혼수 상태나 사지마비 같은 생각에 덜컥 겁이 많이 나실 겁니다. 그런데 이런 뇌 이상이 생겨서 뇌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 머리, 피부, 우리가 두피라고 하죠. 두피를 절개를 하고 머리뼈를 떼어낸 후에 머리를 싸는 막을 열고 이 뇌를 노출을 하게 됩니다. 어, 뇌수술하는 동안에 뇌 머리카락이 들어가면 감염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아, 불과 십수년 전에는 뇌수술을 할 때 감염 예방을 목적으로 수술 전날 머리를 이렇게 다 싹 밀고 수술을 해야 했습니다.
이렇게 삭발을 하고 뇌수술을 받은 환자를 많이 만났는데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수술로 인한 뇌손상이 전혀 없는 환자인데 쉽게 기운을 차리지 못하고 회복이 더디고 환자는 물론 환자 가족들도 여러 부분에서 많은 불편을 호소하셨습니다. 그래서 왜 그런 변화가 왔는지 조사를 해봤더니 뇌수술을 받은 환자들은 수술로 인해 불구가 되지 않을까 하는 불안감이 아주 큰 상태에서 이 머리를 삭발하는 동안에 심리적인 충격을 많이 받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 환자분들 말에 의하면 머리 깎는 동안에 마음속으로 유서를 쓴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압박감이 큰 거죠. 그래서 저는 뇌수술을 받는 신경외과 환자에게 있어서 머리카락은 삼손의 머리카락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최대한 보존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했다시피 저는 삼십 년 동안 신경외과 의사로 살아왔고 또 일 년간 혈액암으로 투병 생활을 해본 의사인데요. 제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왔는지 진솔하게 이야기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천성모병원 신경외과 교수 박익성입니다. 신경외과를 찾는 환자는 크게 두 부류로 나뉩니다. 아, 뇌와 척추가 안 좋은 경우가 나누기요. 또 뇌에는 뇌종양, 뇌혈관으로 분류가 됩니다. 아, 뇌종양으로 진단을 받으면 다들 이제 암으로 생각을 하고 내가 곧 죽는구나 이런 생각 때문에 수술 전에 유서까지 써두었다는 환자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뇌종양 중에 뇌암은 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차지합니다. 나머지는 양성 종양이니까 치료를 잘하면 생명에는 지장이 없습니다. 하지만 뇌종양에 대한 정확한 정보가 잘 전달되지 못하고 수술 후에 조직검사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확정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 없다 보니까 아, 심리적으로 불안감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수술 전 면담 과정에서 수술에 대한 과정 또 그 결과, 예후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을 이제 듣게 되지만 예기치 못한 다양한 합병증에 대한 설명을 같이 듣다 보니까 환자의 걱정은 더 커지게 됩니다. 이러한 불안감을 감소시켜주는 방법은 치료의 전 과정을 환자의 눈높이에서 설명하는 이런 자세한 정보 제공과 치료를 믿고 맡길 수 있다는 의료진에 대한 신뢰입니다. 제가 시행하는 머리를 깎지 않고 뇌수술하는 방법 중 하나가 이런 눈썹 절개 개두술입니다. 즉 눈썹 부위를 이렇게 절개하고 하는 뇌수술이라고 하는데, 이 방법은 외국의 신경외과에서 시작이 되어서 keyhole surgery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Keyhole surgery라는 것, 즉 keyhole, 열쇠 구멍이란 말이고요. Surgery, 수술이란 말이죠. 그래서 두개골에 이렇게 작은 구멍을 내서 그 구멍을 통해서 뇌수술하는 미세 침습적 개두술이라고 합니다. 절개 부위가 아주 작고 또 수술로 인한 인체 손상이 매우 적기 때문에 환자분의 회복도 빠르고요. 또 수술의 환자분의 만족도도 매우 높은 편입니다. 아, 그런데 이런 모든 질환이 이 keyhole surgery로 치료되는 것은 아니고 또 국내에서 이러한 keyhole surgery를 하는 신경외과 전문의가 아직 소수이긴 하지만 점차 확대되어 가고 있습니다. Keyhole surgery 같은 경우 머리를 깎지 않고 하다 보니까 환자들은 뇌수술을 받는다는 그런 느낌을 안 받게 되고 심리적인 부담을 덜 느껴서 심리적인 회복도 굉장히 빠릅니다. 뇌수술을 받는 것이 동료들에게 알려지게 되면 수술 후에 본인이 바보처럼 취급받는다는 그런 걱정 때문에 직장에는 며칠 휴가를 내고 눈썹 절개로 뇌수술을 받고 바로 출근해서 뇌수술을 받은 이야기를 밝히지 않는 환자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이 사진을 보시는 것과 같이 머리를 깎지 않았고 흉터도 눈썹에 있다 보니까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뇌수술을 받았는지 잘 모릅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환자분에게 수술이 잘 된 것도 중요하지만 수술 후에는 본인의 의지와 관리가 많은 영향을 미치는데요. 환자분들에게 있어서 가족은 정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뭐든 경험해봐야 안다고 하죠. 저는 하루에도 수십 명의 환자들을 마주합니다. 아픈 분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일, 의사 가운을 입은 채로 매번 해온 일인데 정말 생각이 바뀐 시점이 있었습니다. 아, 사십 대 후반쯤에 건강이 걱정되기도 해서 내시경, 초음파, 엠알아이 등 다양한 검사를 해봤는데 특별한 이상이 없다는 걸 확인하고 지내던 중에 어, 이게 감기 걸린 것처럼 열감이 한 이 주 이상 지속이 되고 기운이 없고 감기약을 먹어도 호전이 안 돼서 혹시나 하고 이제 피 검사를 해봤더니 어, 백혈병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어, 영화에서나 보던 그런 어린애들, 젊은 사람에 걸리는 그런 백혈병이라는, 처음에는 믿기지가 않아서 어, 우리 세계에서 손꼽힌 백혈병 치료센터가 있는 서울 성모병원에 가서 골수 검사를 받았습니다. 그때가 이천십이 년이었는데 그 당시 백혈병의 생존율은 약 오십 퍼센트 정도, 즉 절반은 죽고 절반은 살 수 있는 그런 확률이었습니다.
병원에 입원해서 검사 후 결과를 기다리면서 가장 먼저 부모님 생각이 났습니다. 두 분 모두 팔십 대이시지만 건강하신데 아직 오십도 안 된 아들이 부모님보다 먼저 세상을 떠나면 그것만큼 큰 불효가 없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의과대학 다닐 때 사실 저 하고 싶은 대로 막 살다가 보니까 부모님 속도 많이 썩혀드리고 이제는 어엿한 교수가 되어서 이제 효도 좀 하려고 했는데 아, 이런 날벼락이 떨어지다니, 이런 별별 생각을 하면서도 죽는다는 생각은 절대 들지 않았고요. 치료가 잘 돼서 빨리 회복이 돼서 병원 돌아가서 수술을 해야 되겠다 생각만 했습니다. 한 달은 병원에 입원해서 항암 치료를 받고 한 달은 집에서 쉬면서 총 세 차례 항암 치료를 반복했습니다. 백혈병 항암 치료를 받는 것은 굉장히 힘든 고통이 많은 치료였습니다. 항암 치료 전에 제 주치의인 친구가 이랬습니다. 백혈병 항암 치료는 아주 힘든다. 그렇지만 다들 환자들은 다 받고 이겨내니까 너도 잘 받아라. 그래서 그 말을 믿고 아무리 힘들어도 다 이런 과정을 겪는다 하면서 사실 굉장히 힘들고 어려웠지만 고통스러웠지만 버텨냈습니다. 어, 병원에 입원해 있는 동안 의사로서는 보이지 않는 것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더라고요. 환자가 불편해지는 그런 시스템적인 결함이나 아쉬운 부분들인데요. 예를 들면 어, 입원 중에 주로 하는 일이 주사 맞는 것이지만 제일 중요한 행사가 회진입니다. 그래서 회진 시에는 단정하게 보이고 싶어서 세수도 하고 옷매무새도 고치고 이제 기다리다가 회진 오는 소리가 들리면 보던 티비도 끄고 어, 그 잠깐이라도 뭔가 좋은 소식을 기대하면서 이제 주치 설명에 귀를 기울이는데, 보니까 내과에서도 그 회진 시간이 일정하지가 않은 겁니다. 여덟 시 반에 오기도 하고 또 열 시 반에 오기도 하고 어, 집담회나 뭐 면담 등 다양한 상황이 있을 수 있겠지 짐작을 하면서도 그 회진을 기다리는 한두 시간이 그렇게 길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아프기 전에 저도 이제 외과 의사이다 보니까 응급 환자나 또 뭐 수술 이런 것이 주된 역할이 일이다 보니 입원 환자 회진 시간이 일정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환자가 되어 보니까 입원 중 가장 중요한 환자의 일과 중 하나가 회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회진 시간이 일정하거나 아니면 미리 알 수 있으면 참 좋겠다, 병원에 가면 이런 거를 개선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런 부분들을 제가 이제 병상 일기에 남겨서 핸드폰 메모장에다가 생각날 때마다 기록을 했습니다.
요즘 우리 부천성모병원에서는 회진 예고제라고 해서 회진 직전에 환자나 보호자들께 지금 회진을 돌 거니까 병실에 계셔주세요라고 메시지를 보냅니다. 이런 제도를 시행한 이후로 잠깐의 회진 시간 동안 화장실을 가거나 산책을 나가서 하루 종일 주치의 얼굴 한번 못 봤다는 그런 민원도 사라지고 환자 만족도도 많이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사 개월의 항암 치료를 마친 뒤에 저는 이제 골수 이식을 받았습니다. 이런 조혈 모세포 이식을 하면 치료가 다 끝날 줄 알았는데 더 큰 고비를 맞게 되었습니다. 어, 이식하고 한 오 일쯤 됐을 때 제가 감염과 탈수로 패혈증에 빠지고 어, 산소 포화도가 점점 떨어져서 칠십 퍼센트 이하로 되니까 숨쉬기가 너무 힘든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때만 해도 저는 인공호흡기 달고 중환자실에 내려가서 편하게 숨쉬다가 회복하면 돌아올 수 있겠지 생각을 했는데 결국은 일주일간 혼수 상태에 빠졌습니다. 아주 긴 꿈을 꾼 듯이 지냈고 눈을 떴을 때 저 아내가 저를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거기가 아, 혈액중환자실이라고 얘기를 해주고 거기는 대부분의 혈액암의 말기 환자들이 사망하는 과정에 들르는 곳이라는 걸 얘기를 들으면 하면서 걱정을 많이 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오래 잤느냐 타박을 하면서 말이죠. 어, 입원해 있는 동안 우리 부천성모병원의 교직원, 신부님, 수녀님들이 미사 때마다 저를 위한 화살기도, 무한기도를 하고 있다는 소식이 무척 힘이 되었고요. 또한 어, 교직원 여러분들이 보내준 손편지나 응원 방문을 통해서 아, 내가 참 좋은 병원에서 일하고 있구나를 새삼 느끼기도 했습니다. 또 제가 갑자기 외래 진료를 못 보게 되니까 저에게 수술을 받고 외래 다니던 환자분들이 외래 간호사의 도움을 통해서 격려의 메시지 동영상을 보내주셨는데 제가 보니까 다들 울먹이면서 저의 빠른 쾌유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그런 거를 보게 되면서 아, 내가 빨리 회복이 돼서 꼭 환자들 옆으로 돌아가야 되겠다라고 다짐을 했습니다. 아, 항암 치료를 받는 동안 시간은 많고 또 항암제 통증이 없는 날은 굉장히 무료함이 너무 힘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외과 의사이니까 손을 놀릴 수 없다는 생각에 뜨개질을 시작을 했습니다. 사실 뜨개질 할 줄은 몰랐는데 어머니에게 방법을 배워가지고 목도리를 짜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도리를 짜서 나눠줄 분을 생각을 하면서 저에 대한 염려와 격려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하나씩 보내드렸습니다. 어, 책도 읽고 영화도 보고 했지만 뜨개질은 저의 투병 생활을 지탱해주는 가장 큰 힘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렇게 이천십이 년 오월부터 시작한 투병기가 약 일 년, 그래서 이천십삼 년 삼월에 끝이 나서 저는 원치 판정을 받고 다행히 회복이 잘 돼서 병원으로 복귀해서 다시 수술을 시작을 했습니다. 돌이켜 생각해 보면 제가 백혈병을 이겨낸 비결은 첫째는 제가 살아서 아직 해야 할 일이 많다는 그런 의지, 또 둘째는 저를 위해서 응원하고 기도해 주시는 가족, 친지, 환자, 병원 식구들이 너무 많아서 그 힘이 하느님한테 닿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이곳 부천성모병원을 위해 오랫동안 일한 이유는 우리 병원만의 따스한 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예전에 레지던트 시절에 근무했던 다른 병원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어, 혼수 상태로 뇌출혈이 의심되는 환자가 응급실로 왔고 제가 가서 바로 본 게 오후 한 다섯 시 이십 분쯤 됐습니다. 어, 그래서 씨티 검사를 바로 해갖고 진단을 하고 수술이 필요한 경우에는 일 분 일 초가 급하기 때문에 처방을 내고 어, 검사를 빨리 해달라고 씨티실에다 전화를 했습니다. 아, 삼십 년 전이니까 그 당시에는 씨티 하나 머리 씨티를 찍는데 한 삼십 분 정도 소요가 됐어요. 그런데 그곳에 있는 기사분이 다섯 시 반이 본인 퇴근 시간이고 여섯 시에 당직 교대자가 출근하는데 지금 검사를 하면은 본인이 정시에 퇴근을 못하니까 여섯 시에 환자를 보내라는 거예요. 아니 그래서 뇌출혈 환자는 지금 일 분 일 초 사람 생사가 걸려 있는데 정말 간절했습니다. 그래서 찾아가서 상황을 설명하고 간적하게 사정을 했는데 어, 그분 이야기가 연장 근무한다고 수당을 더 주는 것도 아닌데 부탁하는 제 사정이 딱하긴 하지만 이런 걸 한번 받아들이면 일상화가 되고 그러면 다른 기사분들도 피해를 받게 된다. 원칙을 무너뜨릴 수 없으니 검사를 바로 해줄 수 없다는 거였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퇴근하겠다고 가버렸습니다. 이런 상황이 몇 차례 반복이 돼서 제가 책임자 교수님들께도 이런 건 개선이 돼야 된다고 어필했는데 당시에 전공의 일 년 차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일 년이 지나서 제가 이 년 차가 되어서 부천성모병원으로 와서 근무를 하게 되었는데 비슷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오후 다섯 시 반쯤에 환자가 똑같은 뇌출혈 의심 환자가 와서 씨티씨에 전화를 했고 어, 퇴근 시간이지만 응급 환자니까 검사 좀 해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그 기사분이 아주 흔쾌하게 빨리 환자를 모시고 오라고 해서 제가 환자를 모시고 가서 이야기를 듣게 되었는데 어, 당시에 부천성모병원의 기사, 간호사, 의사 모두 이 환자 우선의 문화가 이미 오래전부터 정착되어 있었고, 그래서 환자 검사가 많이 밀리면 퇴근 시간을 훨씬 넘어서라도 퇴근하는 모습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요즘 같은 뭐 의료 서비스 이런 개념이 없었기 때문에 병원의 의사, 간호사, 기사 등이 각자의 이 전문성을 주장하면서 서로 업무를 떠넘기다 보면 그 사이에 끼인 환자만 힘들어진 그런 문화였는데, 어, 부천성모병원은 벌써 삼십 년 전부터 환자 중심의 문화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생각에 언젠가 내가 전문의가 돼서 교수가 된다면 부천성모병원에서 근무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전문의가 돼서 군의관 복무를 마치고 처음에는 제가 삼성서울병원에서 임상 강사를 하면서 뇌종양에 대한 수술을 배우고 이후 곧장 우리 부천성모병원에 와서 현재까지 이십이 년간 신경외과 교수로 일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프기 전에는 의사의 기본 소명인 환자의 생명 연장이 저의 가장 큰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심한 뇌출혈이나 외상성 뇌손상으로 목숨이 위태로운 환자를 어떻게든 살려내는 것이 내가 할 일이고 얼마나 회복되는지 정도는 하느님의 뜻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파 보니까 사람의 생명은 유한하고 또 수명을 다하여 자연사하기도 하지만 질병이나 사고로 일찍 세상을 떠날 수도 있고, 따라서 하루하루 어떻게 건강하게 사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팔십 세 넘은 노인이 뇌출혈로 수술을 받고 식물인간 상태로 몇 년씩 생명을 연장 연장하면서 눈을, 그러다 눈을 감는 분들을 이제 보게 되면서 생명 연장이 의사 개인의 의지나 소명으로 결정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환자 그리고 가족들과 충분한 대화를 하고 그에 따라 판단하고 결정을 합니다. 아, 예를 들어 가족들이 식물인간이어도 좋으니까 오랫동안 옆에 있어주길 원한다. 그런 경우에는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 반면에 가족들의 상황이나 바램, 또 아프기 전에 환자 상태 등을 다 들어보고 지병도 많고 무리해서 연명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고 하면 저는 수술을 권하진 않습니다. 의료는 전문적인 지식을, 지식을 필요로 하다 보니까 환자들은 의사에게 많은 것을 물어보게 됩니다. 진단, 치료, 예후 등등 명쾌한 해답을 바라고 물으시는 경우가 대다수죠.
환자를 충분히 이해시키는 그런 필요한 설명은 환자의 상태를 먼저 파악하는 데서 시작해야 합니다. 제 외래는 나이 많으신 환자분들이 많이 오는데요. 어려운 설명이나 긴 설명은 사실 눈에 들어오지도 않고 귀로 잘 들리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제 외래 벽에는 오십 인치의 큰 모니터가 걸려 있습니다. 이 화면은 제가 보는 컴퓨터와 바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제가 보는 똑같은 장면을 환자한테 보여주고 환자의 검사 결과, 씨티나 엠알아이 결과를 같이 보면서 설명을 해드립니다. 뇌혈관 수술을 운전에 비유한다면 삼백 킬로미터의 구불구불한 오프로드 길을 시속 백 킬로미터로 달리는 것 같습니다. 어, 혈관이 언제 어디서 터질지도 모르고 수술이 잘못되면 환자가 사망할 수도 있고 또 장애가 남을 수도 있기 때문에 수술 시작부터 끝까지 긴장 상태로 진행을 하고 수술 후에도 하루 이틀은 상태를 잘 살펴야 됩니다. 그래서 수술 전에 항상 씨티나 엠알아이 같은 의료 영상을 가지고 수술하는 시간만큼 공들여서 사전에 수술 계획을 짜고 어, 그래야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의 수술 계획 외에 plan B 또 plan C를 염두에 두고 돌발 상황이 벌어지면 거기에 대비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신경외과에서 하는 뇌수술은 의사한테 굉장히 큰 스트레스입니다. 수술 중에 혈관이 터지고 뇌 안에 피가 가득 타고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고 다행히 잘, 어, 마무리가 되더라도 그런 수술이 한번 끝나면 제 수명이 몇 주씩 단축된다는 그런 느낌을 항상 받습니다. 이렇게 만반의 준비를 해도 사실 예상치 못하게 나쁜 결과가 나올 수 있는데, 그럴 때는 진심으로 가족들에게 위로를 전하고 그 아픔을 공감하고자 노력합니다. 그러면 가족들도 저의 어려운 상황을 이해를 해주십니다. 그래서 제가 병원 내에서 돌아다니다가 얼굴을 아는 환자를 면발치에서 보면 어, 이름은 생각이 안 나더라도 가서 좀 아는 체를 합니다. 그럼 환자분은 아, 본인이 이 병원에 뭔가 믿을 만한 누군가 아는 사람이 있구나라고 하면서 버팀목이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는다고 합니다. 어, 저는 환자들로부터 감사의 편지를 많이 받았습니다. 저의 부족함을 환자와 가족들이 잘 살펴주시고 작은 능력을 높이 평가해주는 내용들이 많았습니다. 어, 멋있는 신경외과 의사가 되고 싶어 시작한 일이 환자들 덕분에 제게 많은 변화가 일어났고요. 감사하게도 제가 가지고 있는 의료 지식과 기술이 환자 치유에 잘 쓰여질 수 있게 되어서 지난 삼십 년간 항상 바쁘고 사실 특별한 취미도 없이 병원에서만 지내며 살아왔는데 한 사람의 몫을 다하며 살 수 있다는 것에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건 저만의 노력이 아닌 우리 부천성모병원의 모든 의료진들이 한 팀으로 일하면서 도와준 덕분입니다. 앞으로도 남은 생애 동안 환자 열심히 돌보고 한 명이라도 더 치료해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는 데 일조하는 의사로 살아가고 싶습니다.
어, 저는 제가 혼수 상태였다가 다시 눈을 떴을 때 죽음의 고비를 겨우 넘긴 위급했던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제 세례명이 사도 요한인데요. 아직은 하느님 곁으로 가기에 때가 이르니 교직원과 환자들로부터 사랑을 각별히 받은 만큼 환자 곁에 더 머물며 치유를 도우라는 소명이 아닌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 변치 않고 완치 이후에 벌써 십 년째 다시 병원을 지키고 있습니다. 아, 아프지 않아서 병원을 안 오는 것이 가장 좋은데 만약 병원을 오게 된다면 자신이 선택한 의사를 믿고 또 자신을 믿으며 치료에 임해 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가장 좋은 치료이자 회복 방법입니다. 난 행복하다고 항상 외치십시오. 행복이 가장 좋은 약입니다. 저의 강연을 귀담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